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욥기 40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배의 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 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강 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살펴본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첫 번째 발언 끝에 욥을 다시금 직접적으로 부르고 대답하도록 요구하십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이에 이어지는 욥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4절 말씀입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여기서 비쳐나오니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카랄은 가볍다, 줄어들다, 작아진다 라는 뜻으로 욥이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지금까지의 자신의 불평과 항의가 잘못되었음을 인정하며 스스로를 가리켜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대비되는 하찮은 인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라는 말씀과 5절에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는 태도 또한 하나님의 위엄과 권세 앞에서 욥은 하나님보다 열등한 존재임을 깨닫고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대답할 수 없는 무능함을 깨달아 더 이상 하나님께 할 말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욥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하나님의 답변을 기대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섭리를 강조하셨고 그로 인해 욥은 자신이 과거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발설했던 모든 것들이 얼마나 수치스럽고 떳떳하지 못한 것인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욥은 아무런 답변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욥의 대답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는 처음 욥에게 나타나셨을 때와 같이 두 번째에서도 폭풍 가운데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앞서 이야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나타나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엔 욥의 교만이 아직 완전히 무너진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7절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하라고 도전적으로 명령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라는 권면을 하고 계시면서 욥을 더욱더 강하게 질타하고 계십니다. 8, 9절에서는 자신에게 닥친 고난을 하나님의 섭리적 측면에서 이해하지 못하고 불평했던 욥을 책망하시고 10절에서 13절까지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 회의를 품은 욥에 대한 책망을 역설적으로 표현하시면서 하나님께 도전하려 한 욥의 교만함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반응을 볼 때에는 처음 메시지도 그렇고 두 번째 말씀하시는 부분에서도 하나님은 구구절절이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욥에게 질문 공세를 퍼부으시죠. 욥은 도대체 왜 자신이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간절히 알기 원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 어디에도 그에 관한 설명은 없습니다.
왜 그에 따른 설명은 없으신 걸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일방적으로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그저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만큼은 인간의 이성적 평가, 판단, 타협을 일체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모습은 없었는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비록 우리의 생각과 지식으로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음을 믿으며 오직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성경은 아니라 함이 없이 오직 아멘으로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명령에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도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이런 바보 같은 경우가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믿음이며 순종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가져야 할 자세일 줄을 믿습니다. 앞서간 모든 신앙의 선조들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았기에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삶 가운데 능력과 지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아멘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베헤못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히브리어로 소, 가축 또는 야생동물이란 뜻인데 이것이 정확히 어떤 동물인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나 16절에서 18절에 베헤못이란 동물을 자세히 묘사한 것을 살펴보면 몸집이 거대하고 굉장히 힘이 세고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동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19절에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동물 중에서 최고 으뜸이 된다는 것으로 보아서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시는 피조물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베헤못이란 동물을 이토록 세세하게 묘사하며 욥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걸까요?
몸집이 거대하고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아주 강력한 동물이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 동물은 하나의 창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동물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죠. 거대한 몸집과 강력한 힘, 이것이 인간에게는 두려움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결국 욥과 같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 가운데 생겨난 것입니다. 이 같은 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절대 주권을 생생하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능히 잡을 수 있으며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욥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러한 일들을 감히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분의 의로우심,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으로 인간이 판단하고 속단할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이 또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의 한계를 보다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베헤못을 통하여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그 모든 것을 지으시고 보존하시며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조되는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항거할 수 없는 인간의 무기력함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떠한 상황에 처하게 하시든지 어떠한 일에 사용하시든지 그 주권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주권에 항거할 수도 없거니와 스스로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할 때 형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분의 의로우심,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인 우리는 결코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작고 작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더욱 겸손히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분의 주권에 무엇이든 어떠한 일에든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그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며 말씀에 불순종하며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왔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더욱 낮아지고 낮아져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고 무슨 일에서든지 감사로 여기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